어, 최근에 갤럭시 에스 이십이에 대한 정보를 좀 모으려고 인터넷을 하는 도중에 재밌는 글을 하나 봤어요. gos, game optimizing service라고 하는 건데, 직역을 하면 게임의 최적화를 도와준다는 그런 서비스예요. 사실 예전부터 있었던 서비스고 불만을 토로하던 사용자들이 꽤 있었지만 그때는 사용자가 마음만 먹으면 해당 서비스를 끌 수 있었어요. 근데 원 유아이 사 점 영 업데이트 이후에는 이 서비스를 무조건 강제로 사용해야 되는 게 문제가 되고 있었던 거죠. 이름 자체는 게임 최적화인데 기본적으로는 게임으로 인식되는 앱의 해상도나 throttling을 컨트롤 해주는 기능이고, 게임에서 요구하는 여러 가지 사양들을 하드웨어에서 조절하면서 발열이나 뭐 배터리 최적화 이런 것들을 위해서 작동하는 그런 서비스예요. 근데 문제는 지오에스가 적용되는 게임에서는 성능 제한이 발생하고 특히 지피유 부분에서 성능이 많이 낮아져 가지고 게임할 때 프레임 끊기거나 뭐 버벅거린다거나 뭐 이런 경험들을 할 수가 있다고 하는데, 사실 여기까지는 그냥 단순히 불만 정도라고 생각을 할 수 있어요. 그냥 게임이 느리다 뭐 이 정도의 불만 정도라고 생각할 수 있는데, 이제 재밌는 게 보통 우리가 벤치마크를 할 때 뭐 긱벤치나 쓰리디마크로 벤치를 돌려보곤 해요. 긱벤치 같은 경우는 이제 기기의 성능을 숫자로 표시를 해서 다른 기기들과 쉬운 비교가 가능하고, 쓰리디마크는 극한까지 여러 번 테스트를 해서 기기의 throttling까지 알 수 있는 그런 앱인데, 스마트폰 테스트하면서 많이 사용되는 게임 앱이 있어요. 원신이라고 고사양 모바일 게임 중 하나인데, 앱 내부를 수정해서 긱벤치랑 쓰리디마크를 원신으로 인식하게 하면 아주 재밌는 결과가 나와요. 이쪽 기기는 갤럭시 에스 이십이고요. 긱벤치 파이브 정상적인 앱이 설치가 되어 있는 거고요. 갤럭시 에스 이십이 울트라 모델이고 패키지명을 바꾼 긱벤치인데 실제로 패키지 이름은 원신으로 되어 있어요. 실제로 이 갤럭시에서는 이름만 바꾼 긱벤치 앱을 원신이라고 인식을 하는 거죠. 그럼 이 상태에서 벤치마크를 한번 돌려볼게요. 이렇게 벤치마크 테스트가 끝났고요. 정상적인 긱벤치 앱으로 테스트한 갤럭시 에스 이십이는 싱글 코어 천이백이십삼 점, 멀티코어 삼천삼백칠십사 점이 나왔어요. 원신으로 패키지 이름을 속인 긱벤치 앱은 싱글 코어 육백팔 점, 멀티코어 이천이백칠십칠 점이 나왔어요. 일단 여기서도 이 두 테스트 결과가 차이가 많이 나죠. 근데 테스트 결과도 결과지만 테스트 시간 자체도 훨씬 더 오래 걸리더라고요, 이쪽이. 왼쪽 갤럭시 에스 이십이는 하단바에 아무것도 없죠. 근데 오른쪽에는 이제 요 게임 관련된 이런 버튼들이 생기면서 실제로 이 긱벤치 앱을 게임으로 인식을 하고 있는 거예요. 그리고 정상 패키지의 긱벤치 앱과 비교했을 때 이 스크롤 자체도 좀 차이가 느껴지더라고요. 지금 이게 카메라에서는 이게 뭐 잘 안 느껴지실 수 있는데 실제로 이렇게 만져보면은 여기서는 백이십 헤르츠 주사율이 정상적으로 적용이 되고 있는 그런 느낌이라면, 이쪽은 성능 제한이 걸리고 스크롤 자체도 굉장히 끊기면서 내려가는 그런 모습을 계속 볼 수가 있었어요. 이 부분도 굉장히 신기하네요. 실제로 지금 현재 이 갤럭시 에스 이십이 울트라에서는 긱벤치 앱을 게임으로 인식을 해서 이렇게 성능 제한을 한 거라고 볼 수도 있어요. 그리고 이번에 쓰리디마크로 적용을 한번 해볼 건데, 마찬가지로 이 갤럭시 에스 이십이에는 정상적인 쓰리디마크 앱이 설치가 되어 있고, 이 갤럭시 에스 이십이 울트라에는 또 원신이라고 패키지 이름을 바꾼 쓰리디마크 앱이 설치가 되어 있어요. 어, 테스트는 쓰리디마크 테스트 중에 Wildlife Stress Test로 진행을 할 거고, 여러 번 테스트를 진행을 하면서 이 기기의 성능을 극대화로 끌어올릴 거예요. 그리고 이 테스트는 꽤 오래 걸리기 때문에 테스트 다 마치고 그 다음에 결과 보고 말씀드릴게요. 테스트를 결과를 보고 말씀을 드리려고 했는데, 지금 여기 보자마자 보이는 숫자들이 나와요. 프레임 뭐 이런 것들 나오는데, 지금 이 아래쪽에 갤럭시 에스 이십이 정상 패키지 같은 경우는 오십 프레임 후반에서 뭐 육십 프레임까지 이렇게 어느 정도 프레임이 나오는 반면에, 이 원신이라고 패키지 이름을 바꾼 쓰리디마크 앱은 삼십 프레임을 채 넘기지 못하고 있어요. 삼십 프레임이 잠깐씩 넘긴 하지만 평균적으로 이십 프레임 뭐 중후반대를 계속 유지를 하고 있고요. 테스트는 총 스무 번 돌아갈 거기 때문에 요거 다 끝나고 이제 마지막 결과 보고 다시 말씀드릴게요. 자, 쓰리디마크 Wildlife Stress Test까지 다 끝냈고, 자, 왼쪽 갤럭시 에스 이십이를 보시면 가장 높은 점수는 구천오백이십삼 점, 제일 낮은 점수는 삼천백오 점, 그리고 안정성은 삼십이 점 육 퍼센트예요. 그리고 패키지명을 원신으로 바꾼 쓰리디마크 앱에서의 테스트는 최고 점수가 사천오백팔십팔 점, 거의 반토막이네요. 그리고 제일 낮은 점수는 삼천팔백삼십사 점, 이건 오히려 높고요. 근데 안정성은 팔십삼 점 육 퍼센트란 말이죠. 여기 그래프만 보셔도 갤럭시 에스 이십이 같은 경우는 두 번째, 세 번째 테스트부터 쭉 떨어져서 끝까지 이제 비슷한 성능으로 테스트가 진행이 됐는데, 이 패키지명을 바꾼 벤치마크 앱에서는 처음부터 점수가 낮았다가 그렇게 큰 폭 없이 쭉 테스트가 이어졌어요. 그래서 안정성이 좀 잘 나온 것 같아요. 긱벤치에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이 앱에서도 스크롤 자체가 계속 버벅거리고 있어요. 카메라로는 이게 주사율이 담기지 않기 때문에 티가 안 날 수 있는데, 일단 지금 제가 스크롤을 해보면서 느끼는 점이고, 배터리 같은 경우는 이제 정상적인 테스트에서는 구십사 퍼센트에서 팔십오 퍼센트가 됐고, 패키지명을 바꾼 테스트에서는 육십팔 퍼센트에서 육십오 퍼센트가 줄어들었어요. 정상적인 테스트에서는 거의 구 퍼센트가 줄었고, 패키지명을 바꾼 테스트에서는 삼 퍼센트밖에 안 줄었어요. 이게 이제 지오에스의 역할이라고 볼 수가 있죠. 그리고 온도 같은 경우도 삼십일 도에서 사십삼 도까지 올라가는 반면에 삼십오 도에서 삼십팔 도로 온도의 편차가 크지 않고, 프레임은 십이 프레임에서 칠십사 프레임까지 나오는데 십팔 프레임에서 삼십사 프레임, 최고 프레임 자체가 크게 차이가 나요. 성능이 좋다라고 하는 스마트폰들이 나오면은 벤치마크로 이제 기기 성능을 가늠을 하고 어느 정도 성능인지 대충 파악을 하는 그런 경우가 많은데, 이런 식이라고 하면은 이 벤치마크 테스트 자체도 믿을 수가 없는 그런 게 되어버리는 거고, 이 갤럭시 같은 경우는 벤치마크만 잘 돌아가는 기기가 돼버리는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되게 아이러니하죠. 아직까지 삼성에서 지오에스와 관련해서 별다른 뭐 말은 없어요. 근데 사용자들의 반발이 그 어느 때보다 심하기 때문에 그냥 넘어가진 않을 것 같고, 일단 우리가 할 수 있는 건 삼성의 공식 입장을 기다려보는 것밖에 없을 것 같아요. 애초에 이 gos 옵션을 껐다 켰다 할 수 있다라고 하면은 이렇게까지 큰 파장이 일어나진 않았을 텐데 뭐 그 부분은 조금 안타깝고요. 여튼 우리는 이제 삼성의 공식 입장을 기다려 봐야 될 것 같아요. 오늘은 이런 이슈가 있어서 간단하게 테스트를 좀 해봤는데, 실제로 이 테스트를 직접 눈으로 보니까 조금 여러 가지 만감이 교차하는 그런 느낌인데, 여튼 뭐 제가 말씀드릴 수 있는 거는 이 정도까지밖에 없고, 추후에 뭐 다른 소식이 있다라고 하면 또 제가 테스트를 해볼 수 있다라고 하면 그때 다른 테스트 결과 가지고 또 말씀드려 볼 수 있도록 할게요. 그럼 오늘 영상 여기까지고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